슬픈 노래가 된 왕들의 몰락, 에스겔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에스겔 십구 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명하신 애가 슬픈 노래를 마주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의 고관들을 위하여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노래는 한때 용맹했던 사자 같았고 풍성했던 포도나무 같았던 유다 왕조의 비참한 종말을 다루고 있습니다. 왜 영광스러운 다윗의 자손들이 이토록 처참한 슬픔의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참된 권세와 생명력이 어디서 오는지 깊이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은 이스라엘을 암사자에, 유다의 왕들을 어린 사자에 비유합니다. 첫 번째 어린 사자 여호아하스 왕은 용맹하게 자라 사람을 삼키는 법을 배웠으나 결국 애굽의 그물에 걸려 쇠사슬에 매인 채 끌려갔습니다. 뒤이어 세워진 다른 사자 여호야긴 또는 시드기야 왕 역시 포악함을 떨치며 성읍들을 헐었으나 바벨론의 함정에 빠져 쇠창살 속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힘이 아니라 타인을 억압하고 자신을 과시하는 폭력적인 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오직 자신의 욕망을 위해 사용할 때 그 사자후는 비명이 되어 돌아옵니다. 한 숲의 모든 동물을 벌벌 떨게 하던 젊고 힘센 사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만 믿고 숲의 질서를 무너뜨리며 마음대로 사냥했습니다. 다른 동물들이 함정이 있으니 조심하라고 충고했지만 사자는 내 발톱과 이빨을 보라. 누가 나를 막겠느냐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사냥꾼이 쳐놓은 작은 그물에 걸려 평생을 동물원의 좁은 철창 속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철창 안에서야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왕의 위엄은 힘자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진 숲을 평화롭게 다스리는 책임감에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두 번째 비유에서 유다는 물가에 심겨진 풍성한 포도나무로 묘사됩니다. 그 가지들은 왕의 지팡이가 될 만큼 견고했고 키는 구름에 닿을 정도로 높았습니다. 그러나 그 높음이 도리어 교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노 중에 그 포도나무를 뽑아 땅에 던지셨습니다. 동풍이 불어 열매를 말리고 그 견고한 가지들은 꺾여 불에 타버렸습니다. 이제 그 나무는 광야 메마른 땅에 옮겨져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더 비극적인 것은 나무 자체에서 나온 불이 그 열매를 삼켜버렸다는 것입니다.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내면에서 타오르는 죄악의 불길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참으로 가슴 아픕니다. 다스리는 권세가 있는 가지가 하나도 없도다. 한때 열방을 호령하던 다윗 왕조에 이제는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마주하게 될 영적 황폐함의 실체입니다. 우리가 가진 재능, 물질, 지위가 아무리 풍성해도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것들은 한순간에 땔감이 되어 사라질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애가는 단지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를 향한 경고이자 눈물입니다.
우리 안에 사자 같은 교만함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내 능력인 양 착각하며 높은 구름까지 솟아오르려 하지는 않습니까? 심판의 불길이 우리를 사르기 전에 우리는 겸손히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꺾여버린 포도나무 가지 같은 우리 인생을 다시 살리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비록 이 땅의 왕들은 무너졌으나 영원한 유다의 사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참된 왕이 되어주실 때
우리 삶의 노래는 애가가 아닌 찬송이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내 힘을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통치 아래 거하며 진정한 평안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 왕들의 몰락을 보며 우리 자신의 모습을 거울에 비추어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을 나를 높이는 데 사용하고 풍성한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내면의 죄악이 우리 인생을 불사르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의 생수로 우리를 적셔 주옵소서. 세상의 권세는 유한하나 주님의 통치는 영원함을 믿습니다. 무너진 우리 삶의 자리에 오셔서 다시금 생명의 싹을 틔워주시고 오직 주님만 왕으로 모시는 겸손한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